오늘은 제주도의 수많은 동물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동물은 용맹하기로 유명한 강아지 꼬미입니다. 꼬미씨, 오늘은 어땠나요? 제주도는 너무 좋고,
제주도는 정말 재미있고, 제주도는 정말 신나는 게 많아요.
두 번째 동물입니다. 저기 저 멀리서 뛰어놀고 있는 흰색 백마가 보입니다. 정말 멋있기로 유명한 동물이죠. 밥을 먹고 있네요. 그 옆에는 또 다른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